8월 6일 살아계신 참 하나님. 오직 여호와는 참 하나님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요 영원한 왕이시라. 그 진노하심에 땅이 진동하며 그 분노하심을 이방이 능히 당하지 못하느니라. 너희는 이같이 그들에게 이르기를 천지를 짓지 아니한 신들은 땅 위에서 이 하늘 아래에서 망하리라 하라. 예레미야 10장 10절에서 11절. 10장은 우상의 헛됨과 유일하신 참 하나님을 대조적으로 묘사한다. 하나님께서는 먼저 그의 백성에게 이방 나라들의 길을 배우지 말고 그들이 두려워하는 하늘의 징조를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셨다. 이방 나라들의 풍습은 그들의 기술자들이 나무와 은금과 못을 사용하여 만든 우상들을 말한다. 기술자들이 만든 우상신들은 말도 못하고 걷지도 못한다. 우상들은 생명의 기운이 없다. 이런 신들은 복도 화도 줄 수 없으므로 그들을 두려워할 필요가 전혀 없다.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유일하고 위대한 하나님이시다. 주님은 이방 사람들의 왕이시며 이방 나라들의 지혜로운 사람들 가운데 그와 같은 존재가 없다. 여호와는 유일하게 살아계신 참 하나님이시며 영원한 왕이시다. 그의 진노를 감당할 이방 나라는 없다. 그는 권능과 지혜와 명철로 하늘과 땅을 지으시고 그의 명령에 따라 자연질서가 지금도 돌아간다. 그런데 유일하신 참 하나님, 만물의 창조자시요 만물을 섭리하시는 하나님, 야곱의 분깃이신 주님은 이스라엘을 그분의 기업으로 삼으셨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이 헛된 우상들을 버리고 그것들의 멸망을 선포하며 유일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경배하고 섬기는 것은 영광스럽고 최고로 복된 일이다. 한마디 기도. 여호와 하나님께서 유일한 참 하나님이시며 영원한 왕이심으로 알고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섬기게 하소서.